세 번째 판 적재 A. 이번에 녹화 안 끊어요.
적재 B, 적재 B.
적도 이제 녹화 끊지 말까? 그냥 켜놓고 있을까? 헷갈리지 않게.
녹화를 키니까 렉 걸리고 끄자니 아쉽고.
응? 렉 안 걸려요, 저는. 애초에 렉 걸린다는 거를 모르겠어요. 숨기는 거 빼고. 야적.
아, 렉 걸린다. 꺼야겠다.
아, 왜 이렇게, 흰집이 왜 이렇게 많아?
전 엄청 끊기는데.
흰집이 한 세 명?
뭐지?
저는 영상 안 찍는데도 렉 걸리는데.
저 지금 잔상이 엄청나요.
한창 있어요.
아, 이거 거점 탄창?
아, 이거 두 명. 여기 언덕 두 명.
거점 탄창 러버님. 언덕에 하나?
언덕 두 명.
아이고, 야적 창 한 정 있어요.
아이고야.
어,
갑니다. 빨리 갑니다.
피투님 안녕하세요. 피투님 안녕하세요. 와, 말도 안 돼. <laughs>
아, 포인트 민타.
아, 씨. 스컷.
아이고. 아직 거점에, 그 탄창에, 탄창에 있어요.
와.
어이구야.
오, 사플 왜 이렇게 잘 되시지? 전진왔다.
나이스.
아, 와.
아이고.
흰집에, 흰집에 둘.
흰집에 하나.
<laughs> 아이고. 야적장 하나.
아, 이런. 저거, 개집 하나, 개집.
개집 내려와요.
네. 이렇게.
아, 살려주세요. 슬라이딩 안 먹혔어. 탄창 와요, 탄창.
개집, 개집 아직 있어요.
나이스 컷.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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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문. 흰집 창문 하나. 포인트 둘인 것 같아.
개집, 계속 있어요, 개집.
네.
아이고, 내려왔다, 내려왔다.
아이고, 내려왔다, 내 집에서.
흰집 내려왔어요.
아. <laughs>
아, 못 잡았다. 포인트 둘 들어왔어요.
컷, 컷. 언덕.
흰집에 세 명 있어요.
네.
개집 가야 돼요.
세네.
<clears throat> 여기 흰집 담, 담벼락에 그, 티, 티켓 있어요.
어, 흰집에 둘.
못 잡았어요.
나이스.
잡았어요.
양각이고 backdoor, 저희 backdoor 언덕 하나 올라가요.
아.
Backdoor 언덕 하나 올라가요, 울베로.
아, 개집 와 있네. 네. 개집 담벼락 하나.
통나무 집 조심하세요. 안 보이면 언덕.
통나무죠. 통나무 나무집에 있어요. 언덕으로, 개집으로. 개집으로 가요.
아우! 아, 이거 반샷이 맞네. 아, 빨간 집.
아.
한 명 개집으로. 빨간 집 밑에 담벼락.
와.
아, 흰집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와, 나이스.
아이고.
컷.
아슬아슬했다. 네, 지금 한 팀 잘 지켜야 될 것 같아요.
딸핀데 스치기만 하면 중립화예요.
아, 아, 개집. 아, 저거.
아이씨.
흰집.
튕길 것 같더라니.
흰집 전진.
어우야. 전진 하나 더. 야적 쪽으로 가야?
빼꼼. 흰집 빼꼼.
이거 뭐냐.
나이스.
나이스.
여기가 야적 탄창.
사이길, 아니, 중앙길 내려요, 중앙길.
흰집, 흰집.
아, 힘들지?
아, 러버님 포, 포인트 들어와요.
그, 화이트하우스 하나?
변전소 뛰어요.
못 잡았다.
포인트 들어왔어요.
이상하다.
와우!
와. 어떻게 알았지?
와, 빈터님 반응 너무 좋아.
그러니까요. 빈타님은 못 이기겠어, 사플로.
그거보다 사팔에서 너무 밀려요.
그게 뭔가 파, 그 반응 타이밍이 너무 좋지 않아요? 사플 한 다음에 타이밍? <laughs> 뭐 여기 안에 계시네?
어, 어, 왜 이렇게, 어, 렉, 어, 렉 왜 이렇게 심해?
<laughs>
<laughs> 다들 왜 이렇게 순- 순간이동하지?
아, 안 죽네. 그, 겉, 나가는 외벽.
알고 있었는데.
야적 창고 하나?
전진 하나 있어요. 빨간 트럭.
어, 있다. 어, 전진 너무 많은데? 없, 없어졌나, 이게? 아, 여기 또 있어. 오른쪽.
아이고야.
아, 진짜.
아, 와, 나이스.
담벼락 쪽으로 하나 갔어요.
전진 하나 있어요. 담벼락.
언덕에 있네?
포인트 하나 들어갔어요.
총알이 없네.
지금 언덕에 붙어 있어.
담벼락.
개집 조심.
아, 아, 뭐야. 빨간 집 안에?
개집 있어요.
흰집 빼꼼.
그거, 그 흰집 작은 언덕.
전집 빼꼼도.
뒤에 언덕. 흰집 뒤에 언덕. 뒤에, 뒤에 언덕 쪼고 있어요.
와, 탄이 없어. 빨간 집 안에 있네요. 나왔어요. 개집으로 와요. 개집 가란. 다시 빨간 집 사이길 내려가요.
네.
나이스. 아이고, 와.
야적 하나.
살기, 살기.
사이길 하나. 나이스.
아, 연발이 안 돼, 씨, 미친. 사이길 하나.
전진 하나.
아이고, 야적, 야적에서 올라옵니다.
사이길 민타님 가요?
아, 안나니.
전진 한 명 있어요, 지금.
어, 나이스.
어, 뭐야, 빨간 집?
안 돼. 아, 키가 안 돼. 계집 하나.
포인트 돌아와요.
봤어요? 돌았다.
잡았어요.
아, 아,
나이스.
하나 더 돌아와요.
계집 하나.
아씨. 몇 번이다가.
아, 와, 씨, 양각이네. 한 명 내려오고.
음.
<clears throat> 흰집 탄창. 음.
전쟁.
이게 맞아! 아, 저기 계시구나.
아,
빨간 트, 빨간 집, 빨간 트럭. 올라가요. 빨간 트럭 있어.
빨간 집.
계집 하나 올라가야.
아우!
음.
빨간 집.
나이스. 옵니다, 옵니다. 나이스.
아이고, 사이. 야적, 중앙길 흰집, 파란 차, 흰집. 계집 올라가야.
올라가요.
집에서 빨간 건물 쪼고 있어요. 빨간 건물.
나이스.
아이고. 하나 와요. 거점. 그지?
아, 맞아.
아,
빨간 집 언덕.
가람 있어요, 가람. 포인트.
살기 두 명.
사이길에서 두 명 올라가야.
네, 잡았어. 여기 거점 하나? 거점 외벽, 외벽에 하나 붙었어.
에...
아, 안 되겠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